범행 당시 무기 소지가 형량에 영향을 주나요? 무기 소지는 범행의 위험성과 사회적 위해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로 간주되어 형량 가중 사유가 될 수 있으며 실제 재판에서는 해당 무기의 종류, 사용 여부, 범행 경위, 피해 정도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됩니다. 특히 총기나 흉기처럼 치명적인 도구를 소지한 경우 법원은 범행의 계획성 위험성을 높게 평가할 가능성이 크며 단순 소지라 하더라도 범행 현장에서 제압 위협 수단으로 작용하면 형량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변호사 관점에서는 초기 수사 단계에서 사용 의도와 위협 정도에 대한 객관적 자료를 확보하고 무기가 범행에 직접 사용되지 않았거나 단순 휴대에 불과했음을 적극적으로 입증하는 것이 핵심 방어 전략이 됩니다. 이를 위해 사건 당시의 CCTV, 목격자 진술, 피해자 진술서, 현장 감정 결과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 위협성의 정도를 낮추는 방향으로 방어 논리를 전개해야 하며 동시에 피해 회복이나 합의를 통한 감경 사유 마련도 중요합니다. 초기에 전문적인 법률 조언을 받아 증거 수집과 진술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형량을 줄이는 핵심입니다.